너는 키우니 채소들, 과일들, 그리고 꽃들을. 이 순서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너는 키우니? 자, 너는이랑 키우니랑 같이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채소들, 과일들, 그리고 꽃들을 같이 봅시다. 그럼 너 키워라고 할 건데 키우는 게 우리가 grow라는 동사거든요. grow도 일반 동사죠. 그러면은 키우니 현재니까는 여기다가 do you grow 이렇게 쓰면 되죠. Do 조동사 취급을 했어요. 그래서 grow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썼고 do you grow 채소들 vegetables 그 다음에 과일들 fruits 그 다음에 and flowers 이렇게. So do you grow vegetables, fruits and flowers? 보면은 grow가 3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vegetables, fruits and flowers가 목적어로 오는 거고 우리가 나열하는 게 여러 가지면 맨 마지막에 and를 붙여야 돼요. Vegetables and fruits and flowers 이게 아니고 vegetables, fruits and flowers 그래서 마지막에 붙여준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